원하는 것을 얻는 사람들의 네 가지 특징. 물질로 이루어진 우주에서 당신의 삶을 이끌어가는 중심 원리가 있다. 그것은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로 된다는 원리다. 이 단순한 문장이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바탕이다. 모든 것은 생각에서 시작한다. 생각은 눈에 보이지 않고 따라서 물질계의 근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 영역이라고 할 수 있다. 당신도 이제 알고 있듯이 에너지는 매우 빠르거나 매우 느린 진동이다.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든 생각하는 그것은 점점 커진다. 이 사실을 충분히 이해할 때 당신은 무엇을 생각할지에 관해 더 신중해질 것이다. 주변을 보라. 당신의 눈에 들어오는 모든 사물의 근원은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세계다. 이런 말이 있다. 대성당의 이미지를 내면에 품고 바위덩어리에 대해 명상한다면 그 순간 그것은 더 이상 바위덩어리가 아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이가 대리석 한 덩어리를 다비드상으로 본다면 그것은 더 이상 대리석 한 덩어리가 아니다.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와 자기 내면에 어떤 이미지를 품고 있는지에 따라 삶에서 무엇을 얻을지가 결정된다. 잊지 말라. 당신이 생각하는 모든 것은 에너지의 성체를 형성하고 당신은 당신 삶의 환경을 창조하는 에너지를 외부로 방사한다. 성공하는 사람, 행복한 사람, 제 역할을 다하는 사람은 가지고 싶은 것을 자신의 삶에 끌어오는 능력이 있다. 반대의 경우도 진실이다. 성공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고 문제에 짓눌려 사는 사람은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을 자기 삶으로 끌어오지 못한다. 두 집단을 차례로 살펴보자. 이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어디에 두느냐, 어떤 주파수에 당신의 내적 에너지를 공급하느냐의 문제다. 첫 번째 그룹인 성공하는 사람들은 다음 네 가지 성향이 있다. 1. 간절히 바라는 바를 표현한다. 성공하는 사람, 문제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삶에서 실현하고 싶은 것을 주저없이 소리내어 말한다. 무엇보다 그들은 문제를 제거하는 첫 단계로 해결책을 소망한다. 술을 끊기를 바란다. 봉급이 인상되면 좋겠다. 정말 살을 빼고 싶다. 자녀들과 잘 지내고 싶다. 이것은 시작 단계다. 나는 이것을 소망 단계라 부른다. 큰 성공을 거두는 사람은 자신의 욕망을 표현하는 과정을 거쳐 두 번째 단계로 나아간다. 2. 삶에 당당하게 요청한다. 이것은 그들이 혼자가 아니라는 인식이다. 그들은 언제나 신성의 근원과 연결되어 있음을 안다. 그들은 요청하면 자양분과 해답을 얻는다는 사실도 안다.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니 라는 구절은 공허한 말이 아니다. 당신에게 최선의 것을 방해하는 요인을 신성의 도움으로 제거하라는 성경의 권고다.
나 개인적으로는 문제에 갇힐 때면 방해받지 않는 조용한 곳에서 문제 해결의 방향으로 나를 인도하도록 신에게 요청한다. 신에게 요청하는 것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다. 나는 신성이라는 원천과 결코 분리된 존재가 아니다. 요청하는 행위는 에고를 내려놓는 것이며 최상의 영적인 인도에 다가가는 것이다. 내 경험으로 말하건대 요청할 때마다 어떤 사건이 일어나 나를 문제 해결의 길로 인도했다. 글이 써지지 않을 때 나는 요청을 한다. 그러면 전화기가 울리며 누군가가 글의 실마리를 제공해준다. 또는 어떤 책을 우연히 들춰보다가 방금 전까지 풀지 못했던 문제의 답을 발견하기도 한다. 요청을 할 때는 자기중심적인 교만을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 이렇게 내려놓는 과정을 거친 뒤 우리는 성공하는 사람들의 다음 행동 방식으로 나아간다. 3. 의심하지 않는다. 이 단계에서 그들은 진정으로 원하는 세상을 창조하는데 스스로 책임지는 과정을 시작한다. 자신의 욕망을 표현하고 안내를 요청하면서 그들이 지닌 에너지는 점점 활성화된다. 그들은 자신의 문제 해결 능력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는다. 기필코 체중을 줄일 거야. 관절염에 고통받지 않을 거야. 내 삶에 번영을 창조할 거야. 더 이상 다른 사람에게 끌려다니지 않을 거야. 성공하는 사람들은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알고 있다. 그들은 자신의 주장을 다른 사람에게 증명하지 않는다. 사실 대개 그들은 자기 주장을 증명하는 데는 침묵한다. 의도를 분명히 하는 것은 신성과의 연결을 의미한다. 신성은 오만하지도 않고 요구하지도 않는다. 의도는 다음과 같은 강력한 생각이다. 조금의 의심도 내 안에 머물도록 허용하지 않겠다. 만약 의심을 허용한다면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게 된다. 그러면 내가 의심하는 그것이 실제로 나타난다. 의도라는 단어는 강한 자신감과 동의어다. 문제를 해결하는데 적절한 에너지를 투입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고 또 그렇게 했을 때 실제로 문제가 해결된다는 믿음이다. 4. 강한 열정을 쏟아붓는다. 이것은 문제 해결을 위해 당신의 삶에 끌어오고 싶은 것에 대한 열정이다. 인도의 어느 유명한 스승이 제자들에게 한 말이 있다. 그는 열정도 없이 원하는 것을 실현하려는 시도는 시체에 옷을 입히는 것과 같다고 했다. 시체는 겉으로는 그럴듯해 보여도 내면이 죽어 있으므로 결국에 아무 소용이 없다. 열정이 없다는 것은 내면이 죽은 것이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의지를 단단히 다짐함으로써 내면의 열정을 꺾는 외부의 힘을 막아낸다.
오히려 그들은 외부의 부정적인 영향력을 활용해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더욱 전념한다. 당신 스스로 얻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이 있다면 그것은 내면의 목적을 성취하려는 불타는 욕망이다. 욕망은 모든 사람이 갖고 있다. 누구나 문제없는 삶을 살면서 더 높은 행복과 만족을 얻으려는 욕망이 있다. 내 말이 믿기지 않으면 만나는 사람 10명을 붙잡고 문제없는 삶을 살고 싶은지 물어보라. 그들은 대답할 것이다. 물론이죠. 욕망은 분명 존재한다. 그러나 불타는 욕망은 그것과 전혀 다르다. 불타는 욕망은 최악의 상황에 닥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촛불이다. 외부의 힘으로 꺼트릴 수 없는 내면의 욕망이다. 그것은 당신의 내면에서 타오르고 있으며 당신은 이 욕망을 충족시켜야 한다. 개인적으로 내 삶에서 불타는 욕망과 강한 의지를 증명할 수 있다. 나의 첫 책, 행복한 이기주의자가 1976년 출간되었을 때 나는 책의 내용을 세상에 널리 알리고 싶은 욕망에 불타올랐다. 나는 책을 전부 사서 투어를 다니며 라디오와 텔레비전 쇼에 출연했다. 매일 14에서 15회 인터뷰를 했으며 경비는 모두 내가 댔다. 베스트셀러가 되어 큰 돈을 벌고 싶어서가 아니었다. 내가 강하게 믿는 바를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욕망이 불타올랐기 때문이다. 당시의 강한 의지는 지금도 여전하다. 사실 그 의지를 누그러뜨리는 법을 나는 알지 못한다. 최근 나는 미국의 공영 텔레비전에 나갈 강의를 제작했다. 강연의 제목은 당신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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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하는 것을 얻는 법이었다. 당신은 강연 제목에 정말로가 4번이나 들어간 이유를 궁금해할 것이다. 영적 문제 해결자로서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마음가짐에는 4가지 요소가 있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나는 정말로를 4번 사용했다. 4가지 정말로를 요약하자면 욕망하기, 요청하기, 의도하기, 열정 갖기이다. 여기에 좋은 소식은 당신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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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의도하는 것이라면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이다. 나쁜 소식도 있다. 대부분 사람이 가슴속의 욕망을 표현하지 못하고 삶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이유에 관한 것이다. 그것은 당신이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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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로 원하지 않는 것도 갖게 될 수 있다는 사실이다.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4가지 이유. 위의 4가지 정말로는 여기에도 적용된다. 놀랍게도 대부분의 사람이 자기가 원치 않고 믿지 않는 것에 열심히 에너지를 공급하고 있다. 그렇다면 당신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자기가 원치 않고 믿지 않는 것에 잠시나마 에너지를 공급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잠시 마법의 문장. 당신은 당신이 생각하는 대로 된다를 생각해보자. 이 보편 법칙은 두 가지 방식으로 작동한다. 당신이 열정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 에너지를 자신의 의도에 투입한다면 당신은 그 생각을 토대로 행동할 것이다. 그러면 틀림없이 당신이 생각한 바를 당신의 삶에 끌어오게 된다. 언제나처럼 모든 행동의 어머니는 생각이다. 그런데 이 법칙은 반대로 작용하기도 한다. 즉, 당신은 당신이 가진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당신의 삶에 끌어오는 데 방해가 되기도 한다. 지금부터 당신이 믿지 않는 것에 에너지를 제공할 때 자주 사용하는 네 가지 하위 범주를 소개한다. 이 네 범주는 사람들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자신의 삶에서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이유를 말해준다. 1. 원하지 않는 것에 에너지를 쏟는다. 이런 장면을 상상해보라. 내가 당신에게 100만 달러를 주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사도 좋다고 말한다. 당신은 현금을 들고 곧장 당신이 원하는 것을 사기 위해 백화점으로 달려간다. 맨 먼저 들어간 가게에서 당신은 말도 안 되는 끔찍한 가구를 사느라 10만 달러를 써버린다. 두 번째 가게에서 당신의 취향과 거리가 먼 고가의 보석이 가득하다. 그럼에도 당신은 원하지 않는 보석에 또 10만 달러를 쓰고 만다. 이런 소비 패턴이 당신이 흥청망청 쇼핑을 해대는 내내 계속된다. 당신은 원하는 물건을 살 현금을 가지고 있다. 그런데 당신이 원하지 않는 물건을 사느라 돈을 다 써버린다. 집에 돌아와 배달된 물건을 보며 당신은 이렇게 묻는다. 왜 우리 집은 내가 원하지 않는 물건으로 가득할까? 그에 대한 답은 이렇다. 당신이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이다. 원하는 물건을 살 수 있음에도 당신은 원하지 않는 물건을 사는데 돈을 다 써버렸다. 이것은 정말 미친 짓이다. 이제 위 장면을 염두에 두고 당신의 생각이 살면서 원하는 것을 얻는 데 필요한 돈이라고 해보자. 당신의 욕망, 요구, 의도, 열정도 모두 생각이라는 점을 명심해라. 만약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에 생각을 둔다면 그것이 아무리 부정적으로 느껴져도 당신은 원하지 않는 것을 토대로 행동할 것이다. 그러면 원하지 않는 것이 당신의 삶에 더 많이 나타날 것이다. 당신 집에 끔찍한 가구나 당신 취향이 아닌 보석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말이다. 그 물건들이 당신의 집에 존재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어리석게도 당신이 원하지 않은 것에 귀한 돈을 써버렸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에 생각이라는 소중한 에너지를 낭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당신의 마음 매일 6만 가지 생각을 한다. 이 생각들을 살펴보라. 당신의 생각 가운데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은 얼마나 되는가? 나는 운이 없어. 되는 일이 하나도 없다고. 이번 감기는 날이 갈수록 더 심해져. 내가 산 주식은 곤두박질 칠 거야. 지금까지 늘 그랬으니까. 계약이 성사되지 못할 거야. 영화관에 좋은 자리는 남아있지 않을 거야. 이 음식을 먹으면 뱃살이 10kg은 늘겠군. 담배를 끊는 건 불가능해. 빚 때문에 야유회를 망칠 거야. 부정적인 생각의 목록이 수천 페이지나 된다. 당신의 생각은 행동의 원천이 되는 에너지다. 당신의 생각이 원하지 않는 것에 머물면 당신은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된다. 그러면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이 계속해서 당신의 삶에 더 많이 나타날 것이다. 당신의 삶에 나타나길 바라지 않는다 해도 말이다. 당신이 원하지 않는 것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일을 중단하라. 그럴 때 당신은 더 빠르고 영적인 에너지로 갈아탈 수 있다. 어떻게 하면 이 낡은 습관을 바꿀 수 있을까? 당신의 생각이 원하지 않는 것에 집중한다면 아무리 사소한 생각이라도 결국엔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것이 당신의 삶에서 실제로 현실화된다는 사실을 떠올려라. 그러면서 잠시 멈추어 이렇게 물어야 한다. 내가 원하는 게 뭐지? 다시 말해 당신의 관절염이 점점 악화되는 것을 생각하는 대신 그 생각을 의도적으로 바꾸어 본다. 즉, 이 관절염은 내 삶에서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고 말이다. 중요한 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문제의 해결책에 두는 것이다. 우선 마음에서 문제를 제거하고 그 다음 몸에서 제거해야 한다. 예컨대 차를 주차할 상황이라면 당신의 생각을 주차할 자리가 없을 거야 에서 내 주차 공간을 찾고 있어 로 옮겨놓으라. 그러면 당신은 없는 주차 공간을 더 이상 찾지 않게 되고 에너지가 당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바뀐다. 나는 여기서 의도라는 말을 매우 의도적으로 사용했다. 원하는 것에 생각을 묶어두라고 말하는 것은 아니다. 그렇게 한다면 스스로 결핍 상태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보다 당신에게 제안하는 것은 바라는 상태에서 요청하는 상태로, 의도하는 상태로 마침내 열정에 이르기까지 사다리를 오르라는 것이다. 열정을 가지고 의도에 따라 행동할 때 마침내 당신은 그것을 창조할 것이다. 비결은 다음 사항을 꾸준히 자기 암시를 하는 데 있다. 먼저 원하지 않는 것을 겉으로 소리내서 말하지 않고 다음으로 그 표현 뒤에 있는 당신의 생각을 알아차리도록 하라.
마지막으로 당신이 창조하려는 것을 의도하는 단계로 옮겨가라. 설령 당신이 어떻게 그것을 창조할지 모른다 해도 말이다. 그러면 결국 당신은 그렇게 행동할 것이고 당신에게 해결책을 제공해줄 더 높고 더 빠른 보편적인 힘에 접속하게 될 것이다. 2. 현재에 지나치게 많은 에너지를 쏟는다. 사람들이 문제 해결자가 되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삶에 끌어오지 못하는 이유는 또 있다. 당신이 처한 삶의 환경이나 여기서 표현하는 현재 상태의 에너지를 너무 쉽게 쏟기 때문이다. 우리의 주제로 다시 돌아가 보자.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든 생각하는 그것은 더 커지게 마련이다. 지금 존재하는 현재 상태에 에너지를 쏟으면 그것이 당신의 삶에 더 많이 나타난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것에 따라 행동하기 때문이다. 지금 처한 상황이 몹시 싫고 당신이 겪고 있는 조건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당신은 싫어하는 그것에 계속 에너지를 쏟는다면 당신은 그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되고 그러면 당신이 싫어하는 조건들이 당신의 삶에 계속해서 나타난다. 이 에너지 영역을 변화시키기란 쉬운 일이 아니다. 당신은 자기 삶의 환경에 징징거리며 불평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이다. 예컨대 당신에게 돈이 부족하다고 하자. 당신은 스스로 가난하고 소외된 불행한 중하위층이라는 이름표를 붙인다. 어떤 것이든 이런 이름표는 영향력을 발휘한다. 당신은 자신이 가난하다는 생각에 빠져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가야 하는 처지와 돈이 부족한 상황을 불평하며 시간을 보낼 것이다. 궁핍한 당신의 삶에 일말의 책임이 있는 정치인을 비난하는데도 많은 시간을 쏟을 것이다. 이 모든 것이 에너지다. 느리고 낮은 에너지다. 하지만 이 에너지는 당신이 현재 상태에 지불하고 있는 소중한 현금이기도 하다. 만약 당신이 이런 결핍 의식에 머물고 있다면 이것을 기억하라. 가난이 싫다는 생각만으로는 가난을 벗어날 수 없다. 당신은 가난이 싫다는 생각에 따라 행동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가난을 싫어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점점 더 많이 일어날 것이다. 성 바울의 말을 떠올려 보자. 신은 당신에게 풍요 속에 있는 모든 축복을 제공할 것이다. 현재 상태에 머물고 있는 에너지를 당신이 원하는 것과 창조하고 싶은 곳으로 돌려놓으라. 당신이 싫어하는 삶의 환경에 생각이 가 있을 때마다 당신이 현재 경험하고 싶은 환경으로 옮겨간다고 다짐하라. 그런 다음 당신이 창조하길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그려보라. 이렇게 해서 높은 영적 에너지로 도약하라. 당신이 원하는 것을 마음속에 그리면 그 에너지에 따라 행동하게 된다. 당신이 믿지 않는 일에 더 이상 에너지를 쏟지 않으면 우주가 무한한 풍요로움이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된다.
싫어하는 것을 말할 때마다 당신은 싫어하는 것을 더 많이 만드는 데 생각을 쏟는 셈이다. 당신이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것이 곧 당신이다. 해결책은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지금과 다른 에너지 수준으로 이동하는 것이다.